예, 국민의힘 신원식 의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수호 예비역 장성단들께서 이 프랭카드에 보시다시피 싱하이밍 대사의 오만방자한 결례 무례에 대해서 강력한 질타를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대한민국수호 예비역 장성단은 2018년 9.19 남북 군사 분야 기본 합의서를 만들어서 우리 국군의 대위태세를 결정적으로 허문, 그걸 계기로 해서 결성이 되었습니다. 사무총장은 조성직 장군으로서 육사 38기 장이십니다. 그러면 상임대표 송대성 장군님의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878명 상임대표, 저희들이 공동대표가 12명 있습니다. 그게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송대성 장군입니다. 대수장에 대해서는 방금 신원식 의원님이 간단하게 소개했기 때문에 소개를 생략하고, 오늘 이 성명서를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이 마련한 성명서에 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성명서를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은 사실은 한반도에 위치하면서 중국과는 인접국이지만은 근래 그 역사를 볼 때에 우리의 역사에 비합리적인 너무나 아픔을 많이 주는 그런 중국의 실체입니다. 그래 참다가 참다가 안 돼서 우리 예비역 장성단은 중국에게 깔끔한 그 충고를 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제목은 호각적 중국과 오만방자한 싱하이밍 대사는 대한민국의 100배 사죄하라. 제목으로서 한 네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은 중국의 속국이 아니다. 중국은 그동안 대한민국에게 자행해온 협박, 오만방자, 비열한 행위들에 대해 맹반성하고 진정한 선린관계를 깊게 생각하고 처신하라. 사드 배치에 대한 비열한 보복 조치, 대통령 혼밥 대접, 야당 대표 불러놓고 대통령 비난과 적반하장식 협박, 공공연한 카디즈 침범, 도 넘치는 내정 간섭 등 대한민국을 속국으로 대하지 말라. 이것이 제1제목이고, 2. 중국은 스텔스 전쟁, 세계적인 통용어입니다. 야금야금 침략하는 스텔스 전쟁을 즉시 중단하라. 중국은 야금야금 몰래 침략을 하는 것은, 중국이 야금야금 몰래 침략한다는 것은 이미 세계인들이 다 알고 있다. 중국인들이 엉큼하고 음흉함을 세계인들은 다 알고 있다. 중국은 수치심을 느끼고 개과천선하라. 세 번째, 중국은 역사 앞에 수치심을 느끼고 한반도에 대한 야욕을 버려라. 한국전쟁에서 그 많은 한국인들을 살상하고 한국의 사자를 잿더미로 만든 중국은 오늘날까지 이런 방구 사과 한마디 없는 후한무치의 실체다. 중국과 친교 결속한 북한은 오늘날 세계 최빈국이 되어 있고 인간 생지옥이 되어 있다. 미국과 친교 결속한 대한민국은 세계 12국 경제대국이 되어 있고 1등 문화강국이 되어 있다. 중국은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맹반성하기를 바란다. 중국은 현재 영토가 좁은 것도 인구가 적은 것도 아니다. 중국은 더 이상 한반도에 대한 침략 야욕을 버리고 미개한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자국민들 관리나 잘하라. 마지막으로 중국은 세계의 이성, world reason, 세계의 이성을 조속히 회복하라. 중국은 그동안 도처에서 자행하고 있는 오만불손한 행동을 즉시 중단하라. 민심은 천심이요, 천심은 천명이다. 중국인들은 세계인들의 민심에 경청하라. 중국은 위선적인 행동을 즉시 중단하고 천심의 무서움을 조속히 깨달아라. 한 번 더 요약을 하면 대한민국은 중국의 속국이 아니다. 둘째, 중국은 스텔스 전쟁을 즉시 중단하라. 세 번째, 중국은 역사 앞에 수치심을 느끼고 한반도에 대한 야욕을 버려라. 마지막으로 중국은 세계이성을 조속히 회복하라. 2023년 6월 14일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일동 이상입니다.
예, 기자회견은 이 정도 하고 혹시 뭐 질문 있으면 나가서
차려! 경계! 바로.